잠언 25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구약성경 939페이지에 있습니다. 잠언 25장 1절에서 13절까지 우리 함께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 25장 마찬가지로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25장 1절에 보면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냥 솔로몬의 잠언하면 되는데 왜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말했을까? 예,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라. 솔로몬의 잠언은 맞는데 시기와 누가 이것을 편집했는지에 대해서 말하려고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다의 남유다 13대 왕이고 25세의 왕의 직위에서 거의 30년, 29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렸던 왕.
이 왕의 신하들이 편집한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기록하면서 오늘 25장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 하면 15년의 생명이 연장됐던 왕, 이렇게도 우리가 병이 걸렸지만, 죽을 병이 걸렸지만 하나님이 생명을 연장해준 왕이라고도 생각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대부흥, 바로 이 허물어지고 망가진 이 남유다, 그 조상으로부터 망가진 그 나라를 개혁하는 데에 그렇게 쓰임받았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때 옛적에 있었던 잠언을 복원했던지, 아니면 잃어버렸던 것을 찾았던지, 아니면 다시 한번 원래 뜻을 밝히기 위해서 히스기야 신하들이 편집했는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오늘 25장 1절을 가지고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분명히 무언가가 있었기 때문에, 또 이 부흥의 개혁의 일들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 중요한 요인이 바로 이 솔로몬의 잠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1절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 당시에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그 시대에 맞게 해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솔로몬이 다스리고 살았던 때에도 당연히 중요한 말씀이 바로 솔로몬의 잠언이라면, 이 히스기야 왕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 이 솔로몬의 잠언이 정말 중요한 말씀이 되었기 때문에 솔로몬의 잠언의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이 말씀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나라와 백성들이 새로워지고 우상이 타파되며 산당이 제거되는 그러한 일들의 그 개혁과 부흥이 일어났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시대적으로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갈라져 북쪽 10지파로 구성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서 망하던 그 시대, 여러분, 북이스라엘은 10지파, 남유다는 2지파. 당연히 10지파의 인구를 보나 그리고 군사적으로 보나 더 막강한 나라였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 그 북이스라엘이 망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남유다에게 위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무너질 것 같지 않는 그러한 막강한 군사가 있던 나라가 바로 본인들이 지켜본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 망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남유다의 왕 히스기야는 솔로몬의 잠언을 통해서 어떤 왕이 되어야 되고 어떻게 나라를 다스려야 될지에 대한 것을 솔로몬의 잠언을 통해서 다시 깨닫게 되며 오늘 우리에게 재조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되는 솔로몬의 잠언 25장부터 29장까지는 왕에 대한 이야기로 왕의 잠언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고대 왕에게 적용되는 이 이야기뿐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 그러면 나는 왕도 아닌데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말씀인가? 그럼 위정자들을 위한 말씀인가? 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 이 말씀을 도대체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가? 라는 생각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약시대에 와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어떻게 기록되어 있죠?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은 왕 같은 제사장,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었던 가치가 무너지는 삶을 우리가 살고 있는데 마치 북이스라엘이 강하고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데 무너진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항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그리고 하나님과 대적하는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의 최후를 생각하면서 25장 오늘 이 솔로몬의 잠언, 바로 이 왕에 대한 잠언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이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 2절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숨기는 것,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래요. 그리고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다라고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숨기는 것, 숨바꼭질, 그리고 우리가 살피는 것, 살피는 것은 무엇을 찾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숨바꼭질과 보물찾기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묵상하면서 숨바꼭질, 보물찾기를 생각해 보는데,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 어떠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보물찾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가치 있는 것을 숨기시는 분이십니다. 왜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것, 가치 있는 것을 숨기실까요? 그게 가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하기 때문에 숨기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것을 아무에게나 누구에게든지 보여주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을 하겠습니다. 우리의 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딜까요? 어떤 분은 이 얼굴, 그렇죠? 얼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도 깨달으신 분은 우리 앞에서 심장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중요한 부분이 어딜까요? 답도 말씀드렸는데 심장, 얼굴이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얼굴도 중요할 것 같지만 우리 진짜 중요한 건 뭘까요? 심장. 또 다른 데는? 머리 안에 있는 뇌가 중요하죠. 그렇죠? 왜 이게 심장과 뇌가 중요합니까? 생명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얼굴은 조금 찌그러지고 상처나도 괜찮은데 심장과 뇌에 데미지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뇌, 심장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동의가 되시죠? 그러면 심장과 뇌를 한번 살펴보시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면 됩니다. 그냥 뇌를 바깥에 드러내놓고 다니시는 분 없으시죠? 심장을 꺼내가지고 다니시는 분 없으시죠? 그와 같은 이치라는 겁니다. 심장과 뇌가 어디에 있는지 숨겨져 있습니다. 뇌는 이 골을 싸서 안에 숨겨져 있죠. 심장도 그냥 열면 심장이 아닙니다. 우리의 부분으로 이 오장육부로 덮어져 있어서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대림절을 맞이하고 있는 이 시기에 왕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세상의 왕 어디 있었죠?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방박사가 찾아간 곳이 예루살렘에 왕이 살고 있는 곳에 찾아가죠. 근데 진짜 왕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만왕의 왕은 예루살렘이 아닌 초라한 것 같지만 숨겨져 있는 베들레헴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은 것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겁니다. 왕 같은 제사장 우리는 무엇입니까? 무엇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열어서 보여주시는 것, 알려주시는 것, 계시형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면 우리는 그것을 살피는 겁니다. 살핀다는 의미를 보면 마음을 쏟는다는 의미의 말씀으로 단어로 우리에게 우리가 알 수 있는 단어인데요. 다시 말하면 부모라면 자녀의 마음을 살피는 거예요. 자녀라면 부모의 마음을 살피는 겁니다. 그리고 배우자는 서로의 마음을 살피는 겁니다. 예, 성도는 어떻습니까? 지체들의 서로의 마음들을 살피는 거예요. 누구의 마음이 아프고 누구의 마음이 즐겁고 누구의 마음에 도움이 필요한지를 잘 살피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숨겨진 것을 알릴 때, 우리는 깨닫게 될 때, 말씀을 들을 때, 리빌해 주실 때, 드러낼 때 그것을 살피는 일, 돌보는 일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일이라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께서 왕정시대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을 때, 또 선지자를 통해서 사사들을 통해서 말씀을 주셨을 때 백성들을 살피고 나아갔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에게 왕이신 하나님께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말씀을 드러내고 그 말씀을 살피는 그 부르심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금 살피고 돌봐서 살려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숨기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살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숨기시는 분, 귀하게 갖고 계셨다가 알릴 때 그 알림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 말씀을 가지고 그 보물을 가지고 살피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살피라고 말씀하신 것을 살피면 되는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알려주신 것, 보여주신 것, 깨닫게 해주신 것을 통해서 여러분, 주위를 살피는 삶이 바로 이웃을 살피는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라는 겁니다. 이 잠언 25장 2절의 말씀이 신명기 29장 29절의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데 제가 29장 29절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예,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예, 하나님께 속한 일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면 그것은 우리와 우리 자손이 붙잡고 살아가야 되고 지켜야 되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신명기 29장 29절을 통해서 또 잠언 25장 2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 수 없습니다. 예, 그러나 하나님이 알려주신 것만 지켜 행하면 그것이 복된 인생이고 형통한 인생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말씀 주신 대로 깨닫는 대로 살아가면 그것이 복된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잠언 기자는 4절부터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 나아가는 것이 복된 인생이죠. 지혜로운 왕이 되기 위해서 주위에 좋은 신하가 있어야겠죠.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주변에 좋은 분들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 선한 사람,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면 지혜로운 사람이고 좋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그 공동체는 복된 공동체죠. 잠언 기자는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 가까이 하기 전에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조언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잠언 25장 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우선 악한 사람을 멀리하라고 잠언 기자는 말합니다. 왕이라면 더더욱 악한 신하들은 멀리해야 되고 왕 같은 제사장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이 땅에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악한 것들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시편 1편 1절에도 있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무엇을 얘기합니까? 악인들을 우리 앞에서 악한 것들을 제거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해야 쓸만한 은그릇을 만들 수 있는 것처럼 악한 자를 제할 때에 지혜로운 사람에게 더 가까이 갈 수 있다고 잠언 기자가 말합니다. 그러면서 지혜로운 사람에 대해서 이 25장에 이야기합니다. 이 지혜로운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다 라고 5절과 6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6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스스로 자신을 높이는 잘난 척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겸손한 사람, 바로 예수님처럼 자신을 낮추는 사람, 그렇게 해서 겸손히 섬길 수 있는 사람, 바로 남을 나보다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과 가까이 할 때 왕 같은 왕도 마찬가지로 나라와 백성들을 잘 다스릴 뿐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이 오는 저와 여러분들도 그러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지혜로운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은 신중한 사람, 충성스러운 사람이라고 잠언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11절, 12절을 함께 보십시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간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이 말씀 무엇입니까? 어떤 말들에 귀를 잘 기울이고 신중히 대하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성급하게 법정으로 달려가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이 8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될 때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무엇을 말합니까? 신중한 사람이 되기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여러분 성급하게 법정으로 달려가서 무엇인가 인간적으로 내 생각대로 감정대로 처리하게 될 때 여러분 그런 사람은 겸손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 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또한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듣는 이에게 꼭 필요한 말만 하는 것도 중요하다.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 겸손한 사람이며 신중하고 충성스러운 사람이라는 것을 잠언 기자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겸손하고 신중하고 충성스러운 사람은 무더운 여름날에 무엇과 같다고 말합니까? 여름날에 얼음 냉수와 같고 사람의 마음을 시원케 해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13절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바로 이 잠언 기자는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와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사람. 마음에 합한 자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존재라는 것을 오늘 이 잠언 기자는 이 25장을 통해서 왕의 잠언, 바로 이 솔로몬의 잠언에 대해서 중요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있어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잠언 기자가 이야기합니다. 보물을 가진 사람, 보물을 찾았다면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그것을 살피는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누구를 섬기는 사람인지 명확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우리의 영화로운 삶, 또 영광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그 뜻을 살피는 것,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바로 우리에게는 가장 영화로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입니다. 왕 같은 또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나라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소유된 바로 이 소유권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말씀을 받고 백성들을 살폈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이 우리 개개인에게 주시는 왕의 말씀을 우리가 받고 그 말씀을 실천할 때 우리의 삶은 복된 삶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삶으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으로 오늘 하루도 그리고 앞으로 그 마음을 시원케 할 뿐 아니라 그 왕의 마음처럼 백성을 살피는, 이웃을 살피는 그런 삶으로 오늘도 살아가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는 복된 하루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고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라고 말씀하신 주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을 뿐 아니라 그렇게 삶을 살아가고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붙잡으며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심으로 추수할 때 이 시원한 냉수처럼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복된 백성으로 살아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오늘도 철저히 그 말씀을 듣고 지혜로운 자로 또 지혜로운 자를 찾으며 함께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권하여 주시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